도전, 소통, 융합교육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리더를 양성한다.
지스트를 찾아주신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지스트 입학전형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스트는 특별법에 의해 설립된 대학으로 복수지원 및 이중등록 금지 예외 대학입니다. 따라서 수시 모집 지원 육 회 제한에 해당되지 않으며 타 대학이나 과학기술원과 중복 지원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시 모집 군외 모집 대학이며 타 대학 수시 모집 합격, 등록 여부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네, 이천이십삼 학년도 지스트는 인재상에 부합하는 신입생을 모집하기 위한 수시 정시 전형을 통해 이백 명 내외의 인원을 선발합니다. 여기서 지스트 인재상은 쓰리 씨 원 피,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능력, creativity, 창의성, cooperation, 협동심, 그리고 problem solving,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융합 인재를 가리킵니다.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위주의 일반 전형, 학교장 추천 전형, 고른 기회 전형과 실기 위주의 특기자 전형을 통해 각각 백십오 명, 마흔 명, 열다섯 명, 스무 명 내외의 인원을 선발하고 정시 모집에서는 수능 위주의 수능 우수자 전형으로 열 명 내외의 인원을 선발합니다.
전형 일정은 수시 모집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오전 아홉 시부터 구월 십칠 일 오후 여섯 시까지 원서를 접수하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오전 아홉 시부터 구월 십구 일 오후 여섯 시까지 서류를 제출합니다. 서류 전형 합격자 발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 일 오후 여섯 시로 예정돼 있으며 서류 전형에 합격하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 사이에 면접을 실시합니다. 최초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구일 오후 여섯 시로 예정돼 있고 최초 합격자 등록은 십이월 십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 나흘간 이루어집니다.
다음으로 정시 모집의 전형 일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오후 여섯 시까지 원서 접수 및 서류 제출을 실시합니다. 최초 합격자 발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일 오후 여섯 시로 예정돼 있고요. 최초 합격자 등록은 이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삼 일간 이뤄집니다.
네, 그럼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학 전형의 주요 변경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학 전형에서는 모집 인원, 응시 자격, 제출 서류 등에서 변경 사항이 있는데요.
먼저 수시 모집 인원의 변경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변경 전 일반 전형에서 백십 명, 특기자 전형에서 열다섯 명을 선발했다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일반 전형 백십오 명, 특기자 전형 스무 명으로 일반 전형과 특기자 전형의 모집 인원이 각각 다섯 명씩 늘어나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정시 모집 인원도 변경됐나요?
기존 수능 우수자 전형을 통해 선발했던 스무 명의 인원이 열 명으로 축소됐습니다.
또 고른기회 전형의 응시 자격이 추가됐는데요. 기존의 응시 자격이었던 저소득 가구 학생, 국가보훈 대상자, 농어촌 학생에서 군인 자녀 자격이 신설됐으며 농어촌 학생의 경우 지원 자격 확인서가 유형 일, 이 공통 제출 서류로 추가됐으니 이 홈페이지의 참고 자료를 통해 세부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수시 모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모집 전형은 일반 전형, 학교장 추천 전형, 고른 기회 전형, 특기자 전형이 있는데요. 학생부 종합 전형인 일반 전형과 학교장 추천 전형, 고른 기회 전형은 서류 종합평가 후 종합 면접을 실시하며 최종 합격자는 서류 전형 육십 퍼센트, 면접 전형 사십 퍼센트를 합산해서 선정합니다. 그럼 단계별로 살펴볼까요? 일 단계 서류 평가의 경우 평가 자료로는 학생부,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가 있으며 다수의 평가자에 의한 다단계 종합평가를 실시합니다. 선발 인원은 일반 전형과 학교장 추천 전형의 경우 모집 인원의 오 배수 내외 인원을, 고른 기회 전형은 모집 인원의 사 배수 내외 인원을 이 단계 면접 대상자로 선발합니다. 일 단계 서류평가에서는 제출 서류를 기반으로 학업 역량, 이공계 분야의 교과 비교과 경험과 성취 수준, 내적 성향, 창의성, 잠재력, 진학 의지, 리더십 및 협동심 등 지스트 이공계 인재 적합성을 종합평가하며 과학기술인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이 단계 면접평가에서는 십오 분 내외의 전공 수학 능력 구술 면접 및 내적 역량 구술 면접을 통해 지스트 이공계 인재 적합성을 종합평가하는데요. 전공 수학 능력 구술 면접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과 교과 학업 소양, 수학 과학적 사고력 등을 평가하고 내적 역량 구술 면접을 통해 진학 의지, 의사소통 능력, 리더십 등의 내적 역량 및 가치관을 확인합니다. 서류평가에서 지원자의 전공 수학 능력이 충분히 검증되었다고 판단된 경우에는 전공 수학 능력 구술 면접 면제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의 전공 수학 능력 면접 예시입니다. 이 예시와 같이 지원자의 학생부에 있는 내용 중 수과학적 역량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면접이 진행됩니다. 잘 참고하셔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내적 역량 면접 문항 예시입니다. 정해진 문항은 없지만 다음의 예시처럼 지원자의 내적 역량을 파악하기 위한 질문으로 면접이 진행됩니다. 이를 참고하셔서 면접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학생부 종합전형의 각 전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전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전형에서는 총 백십오 명 내외의 인원을 선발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기준 국내 고등학교 졸업자 혹은 졸업 예정자 또는 고등학교 졸업자와 동등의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 조기 진급 등에 관한 규정 제사 조에 따라 상급학교 조기 입학 자격을 부여받은 사람, 이천이십이 년 지스트 과학영재 선발위원회로부터 지원 자격을 인정받은 사람 중 하나에 해당된다면 지원 가능합니다. 모든 지원자는 공통서류로 입학원서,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와 학교생활 기록부를 필수로 제출해야 합니다. 입학원서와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는 온라인으로 입력해서 제출하는데요. 이때 교사 추천서 작성자가 외국 고등학교 교사인 경우 우편, 방문 제출이 가능합니다. 학교생활 기록부는 나이스 활용에 동의해서 제출하며 나이스 활용이 불가능한 사람은 우편, 방문 제출이 가능합니다. 최종 합격자의 경우 추후 공지될 등록 안내에 따라 졸업증명서나 졸업장과 같은 고등학교 졸업 혹은 동등학력 증빙 서류를 필수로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입학이 취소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제출 서류에 관한 상세 사항은 지스트 입학 안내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학교장 추천 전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원 자격으로 지스트 인재상에 부합하는 자로 원서 접수일 기준 소속 고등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국내 일반, 자율, 특성화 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생은 지원 가능하며 고등학교별 두 명 이내로 추천할 수 있습니다. 추천 기준은 지스트에서 학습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한 학생, 학업 역량이 우수하며 수학, 과학 분야에 열정을 가진 학생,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과 탐구 역량이 뛰어난 학생, 탁월한 리더십과 협동심을 갖춘 학생이 있습니다. 모든 지원자는 공통서류로 학교장 추천 공문 입학원서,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와 학교 생활기록부를 필수로 제출해야 합니다. 학교장 추천 전형 추천 공문 및 추천자 명단은 원서 접수 사이트를 통해 온라인 업로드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입학원서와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는 온라인으로 입력해서 제출하는데요. 학교생활기록부는 나이스 활용에 동의해서 제출하며 나이스 활용이 불가능한 사람은 우편, 방문 제출이 가능합니다.
최종 합격자의 경우 추후 공지될 등록 안내에 따라 졸업 증명서나 졸업장과 같은 고등학교 졸업 혹은 동등학력 증빙 서류를 필수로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입학이 취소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제출 서류에 관한 상세 사항은 지스트 입학 안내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고른기회 전형입니다. 고른기회 전형에서는 총 열다섯 명 내외의 인원을 선발하는데요. 지스트 인재상에 부합하는 자로서 원서 접수일 기준 자격요건 일과 자격요건 이를 모두 충족하는 학생은 지원 가능합니다. 모든 저소득 가구 학생, 국가보훈 대상자, 군인 자녀, 농어촌 학생을 지원 대상으로 하고 세부적인 요건에 따라 자격요건 일, 자격요건 이로 나뉩니다. 자격요건 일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격요건 이의 내용 중 저소득 가구 학생, 국가보훈 대상자, 군인 자녀의 자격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격요건 이의 내용 중 농어촌 학생의 자격요건입니다. 농어촌 학생의 경우 관련 유의사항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세요. 고른기회 전형의 자격요건 일의 지원자는 공통서류로 입학원서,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와 학교생활 기록부를 필수로 제출해야 합니다. 입학원서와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는 온라인으로 입력해서 제출하는데요. 학교생활 기록부는 나이스 활용에 동의해서 제출하며 나이스 활용이 불가능한 사람은 우편, 방문 제출이 가능합니다. 이외 조기 졸업 예정자, 조기 입학 자격자, 외국 고등학교 재학 경험자, 검정고시 합격자, 외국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등 해당자에 한해서 제출하는 서류는 입학 전형 안내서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고른기회 전형의 자격요건 이 관련 증명서 및 확인서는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까지 모두 표기되도록 발급받아야 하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 이후 발급 확인받은 것으로 제출해야 하는데요. 저소득 가구 학생, 국가보훈 대상자, 군인 자녀, 농어촌 학생별 제출해야 하는 서류가 각각 다르므로 꼼꼼히 확인해서 제출해야 하고요. 자격 검증 시 필요한 경우 추가 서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해당자에 한하는 상세 제출 서류는 입학 전형 안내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합격자의 경우 추후 공지될 등록 안내에 따라 졸업증명서나 졸업장과 같은 고등학교 졸업 혹은 동등학력 증빙 서류를 필수로 제출해야 합니다. 농어촌 학생의 경우 자격요건 이 관련 제출 서류 및 고등학교 학교생활 기록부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까지 지스트 입학팀으로 방문, 우편 제출해야 합니다. 추가 제출 서류는 향후 지스트 입학 안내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실기 위주 전형인 특기자 전형입니다. 특기자 전형에서는 총 스무 명 내외의 인원을 선발하는데요. 지스트 인재상에 부합하며 소프트웨어 등 특정 분야 및 다양한 분야의 우수성을 가진 자로서 다음의 자격을 가진 학생이라면 지원 가능합니다. 여기서 우수성은 소프트웨어, 벤처, 발명, 특허, 연구 등 특정 분야에서 우수한 연구 능력을 거뒀거나 결과물을 산출한 경우, 올림피아드 또는 전국 단위 대회 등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경우, 특이한 이력을 소유한 자로 잠재 능력이 우수한 경우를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일 단계 서류 평가의 경우 평가 자료로는 학생부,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가 있으며 특별히 특기 증빙 자료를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다수의 평가자에 의한 다단계 종합평가를 실시하며 모집 인원의 사 배수 내외 인원을 이 단계 면접 대상자로 선발하는데요. 제출 서류를 기반으로 이공계 분야의 영재성, 창의성, 잠재력, 내적 성향, 리더십 및 협동심, 교과, 비교과 성취 수준, 진학 의지 등을 확인하고 과학기술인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이 단계 면접평가에서는 십오 분 내외에 특기 역량 구술 면접 및 내적 역량 구술 면접을 진행합니다. 특기 역량 구술 면접을 통해 특정 분야에 대한 탁월성 또는 다양한 분야의 우수성, 특기 내용의 검증 및 관련 분야에 대한 관심, 역량 등을 확인하고 내적 역량 구술 면접을 통해 발전 가능성, 진학 의지, 학업에 대한 열의, 표현력 및 인성 등을 확인합니다. 모든 지원자는 공통서류로 입학원서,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와 학교생활 기록부, 그리고 다섯 건 이내에 특기 증빙자료 및 목록을 필수로 제출해야 합니다. 특기 증빙자료 및 목록은 지원자의 특기 또는 영재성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스캔 또는 촬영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제출해야 하는데요. 이때 반드시 자료 원본을 스캔해서 온라인으로 제출해야 하고 모든 페이지에 원본 대조필합니다. 원서 접수일 기준으로 오 년 이내에 특기 활동사항에 관련된 모든 자료는 제출이 가능합니다.
서류 전형 합격자는 온라인으로 제출한 자료의 원본을 반드시 입학팀으로 제출해야 하고 원본 제출 기간은 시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일까지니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합격자의 경우 추후 공지될 등록 안내에 따라 졸업증명서나 졸업장과 같은 고등학교 졸업 혹은 동등학력 증빙 서류를 필수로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입학이 취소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제출 서류에 관한 상세 사항은 지스트 입학 안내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정시 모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원 자격입니다. 지스트 인재상에 부합하는 자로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응시하여 국어, 영어, 수학, 과학탐구, 한국사 다섯 개 영역의 성적을 취득한 분들이 지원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정시 모집은 수능이 백 퍼센트 반영되는데요. 영역별 반영 비율과 점수 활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반영 비율입니다. 영역별 반영 비율의 차이가 있으며 그중 수학과 과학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이 중 수학과 과학은 등급에 따른 감점이 있습니다. 과학은 영역에 따라 감점 방법이 다른데요. 원 과목은 이 등급, 투 과목은 삼 등급까지 감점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과학탐구 영역 변환 표준 점수표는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 발표 이후 지스트 입학 안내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가장 많이 묻는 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출신 고등학교에 대한 질문인데요. 일반고 출신이라서 영재학교와 과학고 출신 학생들과의 경쟁에서 불리하지 않을까 염려하는 학생이 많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 융합교육을 추구하는 지스트는 이미 영재학교와 과학고 출신 이외에도 다양한 형태의 일반고 출신 학생들이 합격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렇게 다양한 고교 유형의 학생들에게 지스트에 합격할 수 있는 팁을 주신다면요?
중요한 것은 학생 본인이 주어진 교육 환경 내에서 이뤄낸 노력과 성취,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스트에서 공부하고자 하는 진학 의지와 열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진학 의지와 열정 잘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지원자 여러분들, 입학사정관들에게 지스트에 진학하고자 하는 의지와 주어진 환경에서 노력해온 점들을 효과적으로 피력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큐 앤 에이를 끝으로 이상 이천이십삼 학년도 지스트 입학 전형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 여러분들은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